나이스.
최강배.
어, 그럼 저, 나, 킬 하나인가? 나 일 킬인가, 그러면?
어, 스컬.
나이스. 이거 템 먹는 거 맞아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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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길리슈트라도 먹어야 돼.
아, 나 힐템 좋았는데. 내 거 진짜 못 먹겠지?
어,
너무 멀다.
어, 지금 바로 뛰어야 돼. 수류탄 하나만 챙겨가고 싶은데.
아, 나 수류탄 있었는데. 우리 위에랑, 그런,
자리가 지랄 났네.
이거 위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프라이팬 버리자. 되게 된다.
저기.
와, 개브라 돌진 다섯 번 뭐야?
<laughs>
완성한 네 바로 앞에 저 차. 애들.
저거 나 절대 못 봐. 저 핵 아니면 진짜 못 봐. 그렇지. 먼저 가. 그렇지. 먼저 가. 먼저 가.
<laughs> 미션 임파서블. 아, 우리 위에 있던 각이 쟤네인가?
에, 알려줘.
그냥 존버해. 다 왔어, 이거. 존버해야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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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아, 나 알고 던진 거야.
어, 아니야, 딴이야, 딴. 아, 딴이야, 딴이야. 어,
그렇지. 서를 죽여라.
너 지금, 어, 알았어. 지금, 지금 각이야, 지금 각이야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붙으면 죽을 것 같아.
아니면 그냥 슈퍼 존버를 하다. <laughs>
에, 엉금, 엉, 뛰어간다.
너무 무서워.
안녕, 친구야. 넌 죽었구나.
안성, 안성, 분수, 분수도 버려, 분수도 버려.
엉금, 엉금, 후대다.
지금, 지금부터 부스스는 의미가 없어.
아이, 대가리 스킨 빼. 쟤다 좋지.
부터 서로를 죽여라.
아이고, 위에 있는 애가 이기잖아. 아니네.
아까 그 친구 있을까? 어떻게 해서, 어떻게 알고 쏜 거지?
되게 좀.
쟤 파밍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야, 제발 위에서 뛰어내리지 마라.
오,
저거 시체겠지?
시체, 시체, 어, 저건 시체, 저건 시체 아니에요. 이제 시체임.
어쩔 벡터!
나이스. 일 대일이다.
백 퍼센트 위에.
아, 됐다. 상대 프레임 드랍 시키면서.
어쩔 벡터라 이겼다. 좀
예.
바로 위인데.
어, 바로 예.
와, 이걸 이기네.
아이.
야, 진짜 벡터 개사기다.
와, 이걸 이기나.
<laughs> 길리슈트랑.
와, 어떻게 이겼냐? 야, 춤춰줘. 아, 레전드다. 어, 뭐야, 나 킬 안 들어왔는데?
어, 그래? 어, 그거 자기장 사였나 봐. 아, 근데 그러면은 킬 로그가
억울하네. 하나, 하나 다운했는데, 내가.
그 사이에 바로 살렸나?
아, 그런가? 아, 그럼 그,